그림을 보여주겠어요. 네. 됐어요? 네. 이 사람은 너무너무 예쁜 탤런트예요. 텔레비 나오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우리나라에서 최고 연기를 잘하는 사람들인데 이 사람이 갑자기 눈물을 흘리고 슬퍼하면서 스스로 죽어버렸어요. 이 사람은 교회 다니는데 이 사람도 윤서가 너무 슬퍼 죽어버렸어. 여기에는 아토피, 그냥 아토피가 아니고 온 얼굴에 발에 이리 고통스럽게 어린아이가 고생을 하고 있는 거예요. 또 11살 초등학생이 죽인 순별 가게 아저씨, 또 라식 수술 잘못되어 가지고 눈이 이상하게 돼갖고 그거를 슬퍼하다가 또 자살한 여의사, 이런 사람들이 교회 문제가 왜 있을까요? 한번 따라합시다. 이런 불행이
이런 불행이
없어지지 않는 이유는
없어지지 않는 이유는
그거는 불행을 가져다 주는 나쁜 놈이 있어요. 그 나쁜 놈 이름이 따라합시다. 마귀, 사탄, 악령, 귀신,
마귀, 사탄, 악령, 귀신.
이 지구 가운데에 나타나가지고 인간을 멸망시키고 고통주고 망하게 하고 결국은 지옥으로 끌고 가는 거라. 이 못된 이 마귀 사탄. 그래서 인간이 이런 불행을 당하는 이유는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윤석이 엄마 없으면 안 되겠지?
네.
그렇죠. 우리 하영이도 엄마 있어야 되겠지요?
네.
엄마 없으면 안 돼. 그런데 우리 인간 모두에게 하나님 없으면 안 돼. 그 하나님 떠나가지고 그때부터 아담 하와 때부터 언제 시작됐냐? 지금까지. 불행은 지금도 계속되고 더 심하게 되고 해결하려고 할수록 더 심각해지고 그걸 해결하려고 귀신 섬기고 마귀 부르고 무당 굿을 하니까 더 어려움이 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하나님을 모르면 어떻게 될까? 평안과 행복이 없습니다. 결국 지옥으로 가고 가정 문제, 삶의 문제, 우상숭배, 마귀 자녀. 마귀 자녀는 공부 아무리 잘해도 마귀 자녀야.
행복의 근원인 하나님 만나는 비밀을 알아야 됩니다. 사탄의 손에서 건지신 누구?
하나님.
예수님. 행복의 길 여신 예수님. 죄와 저주 지옥에서 건져내신 예수님. 얼마나 감사해요. 우리는 그런 문제가 끝났어요. 그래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아니면 절대로 안 되는구나. 아무리 돈이 많고 공부 잘하고 성공하고 해도 국회의원하고 대통령까지 해도 지옥과 죄와 저주 사탄에서는 빠져나올 수가 없어. 따라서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예수님의 자녀 신분을 누리게 됩니다. 예수님 권세. 그 권세가 내 권세예요. 예수님 권세가 윤숙이 권세예요. 그거를 기도로서 누리는 거예요.
예수님 권세가 예수님 권세래요.
자, 그 다음에 결론 마무리합시다. 살아계신 하나님만이 주시는 참 행복을 알아야 됩니다. 이 행복은 저 시장 가면 파는 데가 없어. 학교 가면 안 줘. 교회도 다 주는 교회가 아니야. 살아계신 하나님이 주시는 그 엄청난 행복, 그거를 모르면 안 됩니다. 그래서 기도 응답을 받는 비밀을 알아야 되고, 하나님 만나는 사람이 구원받는 축복, 사람이 성취되는, 말씀이 성취되는 행복, 그걸 우리가 사명 세계복음화다. 나를 통해서 우리 가정이 복을 받고 얼마나 감사합니까. 따라합시다. 왜?
왜?
인간은 행복이 없습니까?
인간은 행복이 없습니까?
모든 사람이 죄를 짓기 때문에 하나님 만날 수가 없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시며 하나님의 영광 이루지 못한다. 기록된 바 의인은 한 명도 없다. 예. 그래서 자, 이 갈로 아래 말씀을 공부했기 때문에 갈로 아래 말씀을 알아맞혀 넣어보는 겁니다. 무엇이 무엇을 범하였으므로?
하나님이
따라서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뭐에 이르지 못하나니?
하나님의 영광에
예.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습니다.
없나니
아, 오늘 그쯤이네. 예, 여기까지 하는 거예요.
지안야.
아이고.
오늘 여기까지.
뭔데?
나 어제
지안이가 늦게 왔니? 큰일 났네. 큰일 났네. 보자. 지안아, 요리와 요리 빨리 공부해야 되기 때문에 빨리 와.
응, 가 있어봐.
이쪽으로 와.
있어봐. 은석이 내려.
지안이 빨리 와야 돼.
은석이 빨리 빨리 빨리. 누나야 지나간다. 응, 응.
엄마.
지안아, 예쁘지?
네.
텔레비에 나온 사람이잖아.
네.
이 사람이 죽었어. 병들어 죽은 게 아니고 스스로 죽어버렸어.
왜요?
마음이 아파갖고. 지안이가 알아듣네.
에이.
지안이도 마음이 괴로울 때가 있어요? 있어. 그래, 이 사람은 교회 다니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스스로 나 못 살겠다 아팠어. 그 약 먹고 죽어버렸어. 이거는 뭐야? 아토피 피부병으로 잠을 못 자고 아이가 무슨 죄가 있노 이렇게 고생을 하고, 11살 먹는 초등학생이 신발가게 아저씨를 죽이고 살인하고, 라식 수술 의사가 라식 수술 잘못해가지고 그게 잘못됐다니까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자살해버리고. 그래서 이런 불행이 없어지지 않는 이유를 아무도 몰라. 우리가 마음이 아프다, 불행을 가져다 주는 놈이 있어. 누구겠노? 지안아. 우리를 기분 나쁘게 하는 놈이 있어. 누구게?
마녀.
맞았어. 마귀, 사탄, 악령, 귀신. 지구 가운데 계속 나타나는 세상입니다. 결국은 이놈이 우리를 예수 안 믿으면 100% 지옥으로 몰고 갑니다. 그 다음에 지안아, 인간이 이런 불행을 당하는 이유는 하나님 떠나기 때문에. 지안아, 엄마 없으면 못 살겠지.
네. 네.
그것처럼 우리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 없으면 안 돼.
응?
언제부터? 아담하와 처음 사람부터. 불행은 지금도 계속되고 더 심해지고 해결하러 갈수록 더 심각해집니다.
응?
그래서 하나님을 모르면 어떻게 될까요?
응?
참된 하나님 주신 행복이 없고 결국 지옥 가고 가정 문제, 삶의 문제, 우상숭배, 안 그래도 어려운데 귀신을 섬기고 있다.
마녀.
자, 행복의 근원인 하나님 만나는 비밀을 알면 됩니다. 사탄의 손에서 우리를 건져내신 누구?
왕.
맞아! 예수님. 더 정확하게 예수님 왕으로 행복의 길에서 행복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는 분이 있어요.
왕.
선지자 예수님.
응.
그 다음에 죄와 저주 지옥에서 건져내시는 누구?
하나님.
맞습니다. 예수님. 100점.
여기까지는 하자. 아, 예수 그리스도 아니면 절대로 안 되는구나. 아무리 돈이 많고 공부 열심히 해서 성공해도 어디로? 지옥, 죄, 저주, 사탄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어. 우리 따라합시다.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예수님 권세.
예수님 권세.
내 권세.
내 권세.
그거를 기도하고 누리면 됩니다.
아멘.
자, 하나님이 세상을 하나님이 때 악기도 누가 줬어. 살라고 했는데 이 장로님이 그냥 줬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리저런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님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라. 요한복음 3장 16절.
우리 지아리 자랑 하나 더 하자. 늦게 와서. 알지? 나는
하나님의 자녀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요. 사단 권세 깨뜨리신 주님 예수님이 제일 좋아요. 랄라 기도하지요. 응답받지요. 예수님을 증거합니다. 랄라 승리했어요. 주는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너무 잘한다. 한 번 더.
하나님의 자녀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요. 사단 권세 깨뜨리신 주님 예수님이 제일 좋아요. 랄라 기도하지요. 응답받지요. 예수님이 증거합니다. 랄라 승리했어요. 주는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잘했습니다. 우리는 마귀 자녀예요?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어쩌면 마귀가 자녀가 될까요? 예수 안 믿으면. 그렇지요?
네.
기도 따라합니다. 손 모으고 눈 감고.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괴롭히는
우리를 괴롭히는
마귀를 이길 수 있도록
마귀를 이길 수 있도록 권세를 주시니
권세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의 모든